예, 오늘은 율법과 복음의 관계에 대해서 좀 공부하겠습니다. 율법은 무엇이고, 어, 또 우리는 복음으로 구원받았는데 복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에 대해서 또 율법은 또 무엇인가 등등, 아무튼 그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우리가 비교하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율법은 하나님의 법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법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 옛 언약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면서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에 보면은 나의 규례와 법들을 지키면 지켜라 그랬어요. 사람이 이를 행하면 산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율법을 사람이 지키면, 여기서 말하는 지키는 것은 항상 모든 계명 다 지키는 걸 말하는 겁니다. 항상 모든 계명을 다 지키면 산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법이기 때문에 그 로마서 칠 장에 보게 되면은 로마서 칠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로 보건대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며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랬어요. 율법은 거룩한 하나님의 법입니다. 에, 의로운 하나님의 법이요 선하신 하나님의 법입니다. 율법은 얼마나 귀한지 시편에 보면 뭐 율법 찬가가 나옵니다. 너무나 많은 부분 속에서. 근데 이제 분명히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에 말씀하시기를 이 귀한 이 율법, 이 하나님의 법, 이 하나님을 다 지키면 산다고 그랬는데 이 율법을 지켜야 되는 사람의 문제인 거예요. 사람이 연약하다 이 말이에요. 연약하기 때문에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갈라디아 삼 장에 보게 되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하는 것이 분명하다, 그렇게 선언해 버립니다. 예. 성경에 보면은 그럼 왜 지키지 못할 율법을 주셨을까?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죄를 깨닫게 함이라. 죄를 깨닫게 함이라. 그리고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는 몽학선생이다 그랬어요. 율법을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선생. 그 율법을 딱 비춰주면, 율법 앞에 서면 사람이 죄인 것이 드러나죠. 하나님의 법을 못 지키니까. 그래서 구원의 필요성을 느끼고 구원의 예수께 나오게 된다 이 말이에요. 율법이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고요. 그래서 예수께 나가서 그 예수님을 정말 믿으면은, 어? 내가 죄인, 죄진 거, 내가 죄인인 거 인정하고, 내가 주인 되어 산 거 회개하고, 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할 때, 시인할 때 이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 거예요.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지켜서 다 지키면 구원받지만 절대 지킬 수 없다. 예. 그럼 율법을 왜 주셨느냐? 죄인인 것을 깨닫고 구원의 예수께 나오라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 먹고 구원받는 길은 다른 길이 없어요. 율법을 지켜서는 절대, 율법 지켜서 구원받으려고 하면 그건 될 수가 없는 것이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우리는 죄사함 받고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율법은 행하면 산다는 것이고 복음은 예수를 믿으면 산다는 거예요. 사람은 연약하기 때문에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율법이 잘못된 건 아니지만 사람이 연약하기 때문에 예, 결국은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으려고 그러면 그는 사망 가운데 가게 되는 겁니다. 율법을 주신 목적 따라서 우리가 죄인인 걸 깨닫고 예수님을 믿는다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우리 구원받는 믿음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고 우리는 구원받는다. 그러니까 율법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맺는 유일한 길이 되는 겁니다. 그죠? 율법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맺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런데 그 율법 아래서, 다시 말하면 율법을 잘 지켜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죄인된 사람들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거예요. 화목하게. 온전한 관계가 회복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이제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은 다음에도 마찬가지예요. 구원받은 다음에도 하나님과의 그 화목의 관계가 정말 계속해서 그런 화목의 관계, 관계 가운데서 그 화목의, 화목을 누리고 그 참 깊은 사귐 속에서 이렇게 가는 길은 그 믿음으로 사는 길밖에 없어요. 또 내가 뭐 율법을 지켜가지고 하나님과 이렇게 뭐 내가 화목을 이루고 뭐가 어? 관계를 온전히 이루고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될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에게 은혜에서 떨어집니다. 이걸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하는 자들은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예수 믿음으로 이미 우리는 율법을 다 지킨 것처럼, 예? 우리 의롭다 하신 거 율법을 다 지키면, 예? 하나님 의롭다 하세요. 우리는 죄진 것밖에 없는데 예수 믿었더니 의롭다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고 이게 은혜예요. 우리는 죄범한 게밖에 없는데 예수 믿었더니 율법 다 지킨 거라고 보고 우리를 의롭다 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고 그 믿음으로 살 때 그것이 이제 예, 그 주님의 의로 사는 것이지, 또 예수 믿고 구원받은 다음에 또 율법을 잘 지켜서 뭔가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자. 예, 그래서 하나님과 나의 율법을 잘 지키는 어떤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잘 맺자. 이런 것은 잘못된 거는, 율법을 잘 지키는 것이 마치 그냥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예? 그 될 수가 없어요. 율법이 나쁘다는 말이 절대 아니고 율법 필요 없다는 말도 아니고, 우리가 연약하여 율법을 지킬 수가 없어요. 예. 우리는 예수 믿음으로 율법을 다 지킨 것처럼 주님이 의롭게 하셨고, 그런 이제 의로운 자가 되었으니까 의롭게 살아야 되는데, 그것은 내 안에 계신 성령을 쫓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섬기는 법이 율법 아래서는 율법을 잘 지키려고 하는 거지만, 그러나 못 지키니까 율법 아래서는 주님을 잘 섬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셨지만 또 이제 제사법을 주신 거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렇게 죄 사함 받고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는 그것을 예표한 거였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었다면 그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율법 아래서는 이렇게 이제 율법을 지키면서 율법 계명을 지키면서 주님께 나갔다면, 이제 복음 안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내 안에 계신 성령을 쫓아서, 어? 성령을 쫓아서 그렇게 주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섬기는 이 삶의 방식이, 방식이 복음 안에서는 완전히 바뀌어진 겁니다. 그걸 우리가 잘 아셔야지, 자꾸 복음 안에서도 그냥 율법 아래처럼 율법 계명을 몇 개 지키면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잘해드리는 건 줄 알고, 어떤 우리가 어떤 행위를 고상하게 하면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 알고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예. 예수님 믿음으로 우리는 이미 의롭게 됐고 하나님과 관계가 온전케 됐어요. 그래서 온전케 됐고 하나님이 의롭다 하셨으니까, 의로운 자가 되었으니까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과 온전케 된 자로서 살아야 되는데, 의롭게 된 자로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거다. 주님의 영을 쫓아 사는 거다. 이것이 바로 주님 앞에 예배라는 거예요. 그게 그게. 예? 그래서 어, 로마서 칠 장에 보게 되면은 이런 또 말씀이 있죠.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말씀. 로마서 칠 장 육 절에 보면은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더니, 우리가 우리를 얽매인 게 뭡니까? 율법이지. 예. 그 율법에서 우리가 죽었는데 어떻게 죽었는데? 예수를 믿음으로. 율법은 내가 지켜야 되는데 예수님 믿을 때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고 예수님 죽을 때 거기서 내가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을 지킬 우리가 의무가 없는 게, 율법을 지켜야 되는데 내가 죽었어요. 법은 살 동안만 사람을 주관하거든요. 사람이 죽었어요. 율법을 지켜야 되는데 예수님을 구원받은 자들은 주님과 함께 내가 죽었기 때문에, 예? 율법을 지킬 내가 죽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우리 믿는 자들은 율법에 대해 죽은 거예요. 율법을 지킬 의무가 없다고.
율법에서 벗어났다고 그러잖아요. 로마서 칠 장 육 절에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그러면 마음대로 살아라, 그게 아니에요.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니, 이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겨라 이 말이에요. 이제 내가 뭔가 율법 몇 개 지키고 뭔가 충성봉사하는 그런 어떤 나의 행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그런 것이 하나님 섬기는 게 아니에요. 빠짐없이 뭐 예배 참석하고 그런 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그런 행위 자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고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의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기라. 영의 새로운 것. 내 안에 예수 믿고 오신 성령을 쫓아 살면 그게 영의 새로운 거예요. 성령의 감동 따라서 살면 그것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고, 그것이 이미 의롭게 된 자로서의 삶이고, 그것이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예수 믿음으로 가진 자들의 그 계속 온전한 가운데 우리가 거하는 길이에요. 이미 예수의 피로 화목하게 된 자로서 그 화목의 그 감격 속에, 화평을 누리는 속에 들어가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 이거를 잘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 성경에 보게 되면은 에, 예수님이 출애굽기 십구 장에 이스라엘 백성과 이제 언약을 맺잖아요. 그것은 쌍방 언약이고, 그건 지켜야 이제 그 언약이 계속 진행되는 건데 이스라엘 백성이 못 지켰죠. 파괴될 수밖에 없는 법인데요. 그 옛 언약입니다. 옛 언약 맺으시고 율법을 주신 거예요. 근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도 율법을 어겼죠. 그러니까 예, 옛 언약은 파괴되고 예레미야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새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과 또 맺습니다. 예, 근데 새 언약이 몇 가지 예, 규정이 있는데 그 중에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마음의 율법을 주신다는 거예요. 넣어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마음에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새 언약 안의 내용인데요. 이것은 예수님이 새 언약의 피를 흘려주셨죠. 그래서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한 예수님을 영접하면 새 언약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새 언약 안에 들어간 자들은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한 것처럼 그 마음에 율법을 새겨주셨어요. 하나님의 율법을 그 마음에 두었다. 그러면 하나님의 그 율법을 마음에 둔 그게 뭐냐? 그게 바로 성령님이에요. 그 예수님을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성령이 오셨단 말이에요. 성령이 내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단지 성령님께 이끌리면, 응? 그게 하나님을 기쁘게 드리는 삶이고 그게 예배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 주고 지키니까 연약해서 못 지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옛 언약 파기하고 새 언약을 주신 거예요. 이제는 너희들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내가 너희 속에 들어가서 너희를 친히 인도하겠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너희는 나만 따르라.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내 안에 오셔갖고 나를 인도한단 말이에요. 성령으로. 그러니까 성령만 쫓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은 율법의 요구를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이제 율법 아래가 아닌 그리스도의 법 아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법 아래 믿는 자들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법이 뭐냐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의 법이. 어떤 분은 율법이 그리스도의 법이다. 그런, 그렇지는 않아요. 율법은 율법이고 그리스도의 법은 그리스도의 법이지. 근데 이 그리스도의 법은 무언가 할 때 그리스도의 법은 무슨 성문화된 또 다른 율법같이 어떤 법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법이라고 하는 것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이 잘 말해주고 있는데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는 거 아니에요. 구원받을 때. 그렇으면 그 안에서 행하라 말이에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받았으니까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거, 이게 그리스도의 법이에요. 이게 그리스도의 법 아래 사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거라고요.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새 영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어, 그렇게 사는 것은 감사함으로 사는 거죠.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내 속에 모실 수가 있게 되었어요. 응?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그렇게 된 거 아니겠어요? 내가 예수의 피로 정결하게 되고 영원한 생명으로 응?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안에 이렇게 영원히 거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너무나 감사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주로 모시고 사는 것이 뭐냐? 아, 예수님이 성령으로서 나를 지금 인도하시니까 성령 인도 받는 것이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영이 인도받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이 그러므로 성령을 쫓아야 되는데 성령을 쫓지 않고 나는 율법에서 해방되었어. 이렇게 말하면 그것이야말로 방탕입니다. 방탕. 성령을 쫓지 않으면 반드시 육체 욕심을, 육체 정욕을 따르게 돼 있어요. 육체 정욕을 따르면서 아, 나는 율법에서 해방됐어. 그거 맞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령을 쫓아야 돼요. 성령을 쫓아야 돼요.
그럴 때 진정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낳는 하늘의 자유함이 내 속에 넘치게 되는 겁니다. 오히려 성령을 쫓지 않게 되면 율법의 통제를 받아야 돼요. 당연히 성령을 쫓지 않을 때 그건 죄 가운데 거하는 거 아니에요. 율법 계명. 그래서 율법이 필요한 거. 우리는 계속해서 율법이 필요한 거. 율법도 공부해야 되고, 어? 율법을 공부해야 됩니다. 내가 성령을 쫓지 않으면 율법 아래 들어간 거와 똑같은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 율법의 유익 중에 하나가 바로 그것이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는데 유익하다 이 말이에요. 응? 그리고 영의 인도함 받지 않은 자에게 죄가 무엇인지 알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범죄 막는데 유익한 거예요. 율법이. 디모데전서 일 장 구 절입니다. 그런데 또 주의할 것은 율법에는 유익함이 있다고 그것을 내가 지키려고 하면은 그리스도에게 끊어집니다. 또 방종하는 걸 막기 위해서 율법 아래 가두면은 안 돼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성령을 쫓아 행하라고 그래야 됩니다. 성령을 쫓아 행하라고 그래야 돼요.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성령을 쫓아야 돼요. 그러면 율법의 요구를 이루는 삶, 하나님을 기쁘게, 기쁘게 해드리는 삶, 율법을 쫓아가는 나를 통하여 주님이 나타나서 나를 통하여 계획한 일들을 주님이 능히 이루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율법과 또 복음, 또 복음 안에서의 또 율법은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잘 알아서 더욱더 어, 믿음으로 성령을 쫓아서 온전히 주님을 섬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